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부작가의
부부작가의
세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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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밀알샘 김진수.
저는 들꽃만 정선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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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되게 귀한 분을 이렇게 또 모셨어요. 저도 늘, 늘 귀한 분입니다. 네, 우리 또 신혜진 작가님을 모셨는데, 엄마표 영화 하면은 또 이분이죠. 이 신혜진 작가님의 한번 소개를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문해력을 키우는 엄마표 영어의 비밀의 저자 신혜진입니다. 지금 김포에서 영어 교사로 재직 중에 있고요. 엄마표 영어를 실천한 경험을 담아서 책을 출간한 이후에 또 강연가로서 <laughs> 제2의 꿈을 실현 중에 있습니다.
와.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그 엄마표, 그 문해력을 키우는 엄마표 영어의 비밀, 이거
와. 오.
네.
네.
약자로 뭐라고 표현하나요?
우와.
이거?
문키 엄영비라고 어떤 어머님께서 <laughs> 네.
오. 우와.
문키 엄영비.
네. <laughs> 그래서 네, 그렇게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
우와.
뭔가 정말 엄영비 하니까 뭔가
진짜 비밀, 비법.
저는 비석 생각나네요.
와. 아.
비석 하나
<laughs> 아.
<laughs> 네.
세울까요? <laughs> 네.
혹시 책 소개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아, 네. 문해력을 키우는 엄마표 영어의 비밀은, 제가 오랫동안 아이들을 학교에서 지도하면서, 어떻게 우리 아이를 키우면 좀 훌륭하게 내가 보는 이렇게 예쁜 아이들처럼 키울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면서 제가 학교에서의 그 지도 노하우와 그리고 가정에서 직접 실천했던 그런 경험을 녹여서 이렇게 출간한 책입니다.
와.
그래서 주변의 친구들이나 아니면 다른 선생님들께 엄마표로 집에서 영어를 가르치면 어떤 게 유리하고 어떤 게 좋은지 설명을 드렸을 때 그 내용 너무 좋은데 여러 사람하고 나눌 수 있게 책으로 출간해보면 어떻겠냐 그런 얘기를 우스갯소리로 했었는데 제가 또 이렇게 <laughs> 밀알쌤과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와. 작가님, 저도 이 책을 읽고 진짜 엄마표 영어의 용기를 받고 <laughs>
아, 네.
용기만 받았어요.
<laughs>
용기 받고 실천이 작심삼일로 <laughs>
네.
아, 네.
하지만 항상 이게 곁에 두고 보고 싶은 책으로 제가 정말 너무너무
네.
아, 감사합니다.
감동하면서 봤거든요. 아무래도 또 실제로 하신 게 들어있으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여기서 정말 우리 모두가 궁금해하는 엄마표 영어에서 좀 중요한 한 두 가지를 말씀해 주시면 뭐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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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엄마표 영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약간의 거부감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엄마가 뭔가 주체가 돼서 엄마가 다 주도해야 되고 이러면 부담스러운데, 그리고 이렇게 했다가 결과가 안 나오면은 어떡하지?
맞아요. 음.
이러면서 학원을 그냥 알아보고 보내야 되는 건 아닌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 네.
저도 이제 이 책을 내기 전까지 아이를 키우면서 여러 육아서를 읽었었어요. 그리고 엄마표 영어에 관련된 책들도 많이 읽었는데, 어떤 책은 한 번에 하루에 몇 시간씩 딱 정해놓고 이렇게 책을 단계별로 어떻게 읽어라 이런 책도
음. 아. 네. 음. 아.
음,
있었고, 아니면 되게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안하는 책들도 있었는데, 사실 저도 워킹맘이기 때문에 그런
음. 네. 어. 네.
음,
것들을 퇴근하고 나서 이렇게 아이하고 하기는 조금 한계가 있더라고요.
음. 어.
음,
그래서 그런 이렇게 단발적으로 하는 그런 활동들 말고 정말 꾸준히 정말로 아이의 영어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뭘까 고민을 했고, 제가 임용고시 공부할 때 참고로 저는 이제 영어과 전공한 사람들 중에서 좀 특이하게 어학연수 경험이 아예 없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음,
오.
제 주변 친구들은 다 어학연수 경험이 있었고 그랬는데, 제가 짧은 시간 한 7개월 정도 임용고시를 공부를 하고 이제 시험을 봤는데, 그때 이제 궁하면 통한다고 저도 어떻게 하면 나의 영어 실력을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본능적으로 두 가지를 하게 되더라고요.
아. 어. 네. 어. 네. 네. 어.
이게 바로 다독과 다청인데요.
음,
아.
일단 제가 말을 이제 speaking test를 잘 봐야 했기 때문에 말을 연습을 하려면 우선 많은 표현들을 알고 있어야 하니까 계속 그 공부하는 시간 외에는 뭐 영화를 보든 아니면 뭘 이렇게 음원을 듣든 계속해서 제 귀를 영어 쪽으로
네. 음. 네. 어. 어.
음,
열리게 하도록 노력을 했고, 그리고 이제 writing을 잘 해야 되는데 좋은 문장, 고급진 문장, 세련된 문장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해보니까 좋은 그 원서에 있는 문장을 여러 번
네. 음. 음. 네. 어.
음,
읽고 따라 써보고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이한테도 뭐 좋은 프로그램 아니면 좋은 활동, 학원 다 좋지만 궁극적으로 본질적으로 얘의 그 영어 실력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했을 때, 아, 다독과 다청 환경을 만들어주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진행을 했고, 실제로 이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는 제가 물론 이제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다가 계속 줘야 되고 이런 것들은 좀 품이 들기는 하지만 뭐 엄청 어려운 건 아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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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어. 음. 네. 어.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작심삼일 말씀하셨는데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이거의 중요성과 가치를 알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아.
여기에 대한 확신, 많이
음,
어.
듣고 많이 읽게 해주면 아이가 영어 실력이 좋아질 것이다라는 저의 경험을 통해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지치지 않고 계속 책 빌려다가 읽혀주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네,
어.
음.
그 두 가지였습니다.
와.
<laughs> 네.
네. 와,
다독과 다청.
네.
다독다청.
저도 예를
야.
네.
들어서 스티븐 잡스 연설문 이런 거 되게
어,
<laughs>
듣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걸 외우고.
네. 오.
근데 사람들이 제가 하면은 발음을 못 알아듣더라고요.
네.
제가 한번 살짝 해줘도 될까요?
<laughs>
예, 스티브 잡스 그 스탠포드 대학에서 연설한
해주시겠어요? 아, 네.
연설.
네.
음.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 I'm honored to be with you today for your commencement front of finest university in the world.
네. 지금 영어 하신 거죠?
그죠, 그죠, 그죠.
<laughs> 약간, 네.
되게 똑같아요. <laughs> 이렇게 똑같이 했는데 왜 이렇게 이 필리핀 영어 같다.
아, <laughs>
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다청이 중요하다는 거 여기서.
<clears throat> 아, 아,
네. 아무튼
네.
네.
다시 열심히 해야 된다는 의미로 <laughs> 받아들이고
네. <laughs> 네.
좀 다독하고 다청일 때 약간 전략적 노하우가 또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아, 다독과 다청을 하기 위해서 이제 처음부터 사실은 다독으로 가기 위해서 다청이 먼저 중요한데요.
어, 네. 음,
저는 이제 아이들이 한국어를 습득하는 그 순서하고 마찬가지로 영어를 습득하는 게 가장 아이한테 부담이 없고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어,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한국어 하나를 익히기까지 어릴 때 정말 많은 시간을 듣기만 하잖아요.
네.
말도 못하는 상태로 듣다가 이제 돌 정도 돼서 한두 마디씩 따라 해보고 그리고 나서 또 많은 세월이 지난 다음에 7살, 8살 정도 돼야 읽기를 가르쳐주고 한글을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받아쓰기 연습도 하고 쓰기를 가잖아요.
음, 맞아. 음, 네. 아, 어, 네. 어, 맞아.
그래서 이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의 순서가 있는 건데 이제 영어에 있어서도 사실 처음부터 이제 아이를 학원이나 이런 데 보내게 되면은 뭔가 이제 성과물이 있어야 하고 뭔가 보여줄 결과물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쓰게 해요.
네. 음, 음, 네. 음, 네.
그럼 외우고 쓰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아이 입장에서는 아무런 이제 들은 경험도 없고 이 언어가 너무나 낯설고 쉽게 말하면 저희한테는 아랍어 정도 될 것 같아요.
외우더라고요. 어, 어, 네. 음, 음, 어, 그렇네요.
정말 이걸 왜 배워야 하는지도 모르고 동기부여도 안 된 상태에서 흥미도 없는데 나한테 이걸 쓰라고 한다.
어, 음, 아, 네.
그러면 아이한테는 굉장히 무의미하고 부담스럽잖아요.
음, 아,
그래서 이제 충분히 많이 이제 경험하는 시간을 좀 줘야 되겠다 해서 그냥 처음부터 또 듣기를 시키면 아이 입장에서는 별로 흥미가 가지 않습니다.
음, 아, 네.
그래서 먼저 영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 음, 네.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듣게 되면은 장점이 이제 화면 속에서 상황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아, 지금 들리는 이 대사가 저 영상이랑 어떤 관계가 있을 것이다.
네. 어, 아, 어, 아, 네.
아이들은 계속 의미 파악을 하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조금씩 익숙한 표현들이 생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영어로 듣기를 많이 이렇게 시켜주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귀가 열리고 이 발음과 의미에 조금 친숙해진 다음에 이제 읽기를 통해서 문자로 같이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네. 음, 아, 어, 음,
그래서 이 영상으로 영어를 보고 영어를 듣고 영어로 읽기 이 세 가지가 이제 핵심 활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세 가지가 각각의 의미가 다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매일 꾸준히 조금씩이라도 세 가지를 모두 이렇게 건드려 주기를 추천을 드리거든요.
네. 아, 네. 음, 아, 어, 어, 아,
그래서 뭐 아이가 지금 영상에 굉장히 이렇게 몰입되어 있다라고 하면 좀 많은 시간을 보여주는 것도 괜찮지만 다만 그냥 듣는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읽기 하는 시간을 하루에 한쪽이라도 이렇게
네. 음, 아, 네. 아, 음,
음,
주면 그걸 꾸준하게 습관으로 유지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게 어려워요, 습관.
네. 내 습관만 되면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일상적으로 영어책을 읽고 일상적으로 영어를 듣거든요.
<laughs> 아, 네. 당연하게, 어,
그래서 저보다도 아마
오,
네.
노출량이 훨씬 많을 거예요.
아,
지금 몇 년, 저보다 훨씬 덜 살았지만 영어 노출량은 저보다 더
이야, 어, 그러니까, 맞아. 어,
음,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야, 그 경지에 이르면 아이가 내가 듣고 싶은 뭐 영상이든 책이든 자기가 고르나요?
네. 네. 네, 네.
어, 네.
네. 그 고르는 시간은 뭐 한 5, 6년만 지나도 아이가 직접 스스로 고르려고 하더라고요.
아, 아,
근데
음,
음, 네.
어머님들께서 처음에 이제 너가 원하는 거 골라봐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이 아이 입장에서는 사실 다 모르고 다 관심이 없는데 고르라고 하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아, 네. <laughs> 맞아요. 어, 음,
그래서 처음에는 엄마랑 같이 가서 고르고 그리고 아이가 어떤 소재 좋아하는지 엄마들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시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아이가 요즘에 굉장히 동물에 꽂혀 있다.
음,
그러면 그 동물과 관련된 책을 이렇게 보여준다든지.
아,
근데 처음에는 아이들이 그 어떤 소재든 어떤 책이든 이렇게 거부감을 보일 수 있어요.
어, 네. 음, 아, 맞아, 맞아.
저는 그거 관심 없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아이들이 보면
음,
네.
약간 익숙한 걸 추구하면서 그렇지만 또 새로운 걸 원하더라고요.
음, 오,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낯설어 하더라도
음,
아, <laughs> 네.
아니야, 이거 재밌어 보여. 이렇게 하면서 보여주시면 어느 순간 그게 또 자기 최애책이 되어 있고
어,
음, 아, 오, 네.
그럼 거기서 또 확장이 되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그 남자애들 같은 경우 막 운동 좋아하잖아요.
네. 음, 그쵸.
그럼 거기에 맞춰서 또 맞춤형 이렇게 또 소재가 있고 영어도 있고.
그렇죠. 네. 그래서 도서관 가보면 정말 다양한 소재의 책이 있는 게 정말 아이들의 이 다양한 니즈를 채워주려고 많은 작가님들이
어, 네. 아,
음,
애쓰셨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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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그 운동도 종목별로 이렇게 있고, 이렇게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 자동차 이쪽 탈
어, 맞아,
음,
것 종류 되게 좋아하잖아요.
맞아. 아, 음, 음,
그런 책들도 되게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처음에는 좋아하는 소재로 가시다가 가다 보면 또 아이가 좋아하는 그림체도 있고 그리고
네. 어, 어,
음,
글씨체도 있고
아,
음,
스토리 흐름도 본인이 선호하는 게 있더라고요.
음, 오, 야,
그래서 저는 그런 대화를 아이하고 많이 했거든요.
아,
너는 어떤 스토리가 제일 좋아?
음,
그러면 엄마 저는 뭐 판타지가 좋고 이렇게
음, 네.
음,
상상하는 이야기가 좋고 모험 이야기가 좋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아,
그리고 가다가 이렇게 위기가 있다가 이렇게 해결하는 그런 스토리가 좋아요.
네. 오,
그러니까 확실한 기승전결 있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음,
아,
근데 반대로 이렇게 그냥 잔잔하게 그냥 이렇게 있는 그런 스토리는 선호하지 않더라고요.
예, 어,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화를 통해서 알아내시면 또 다른 책을 추천하시기도 좋은 그런
네,
음.
상황이 될 듯합니다.
네.
<laughs>
와,
일단 관심사를 통해서
네.
음,
관련된 그 영어 관련된 그런 책을 또 연결하고, 뭐 그림책 같은 거를 처음에 연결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어, 음,
소재부터 찾으셔가지고, 네네.
소재. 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 어떻게 소재 좋아하는 소재는 어떤 거였습니까?
네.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동물을 일단 좋아했고요.
어, <laughs>
처음에는 공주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동물이나 그다음에
오,
음.
공룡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오,
오, 아, 어,
공룡 관련한 것들도 이렇게 보여주면 일단은 관심을 보이니까
음,
<laughs> 어, 음,
그걸로 이렇게 확장을 했던 것 같고, 그 공룡 나오는 그 만화 시리즈물이 있었거든요.
아,
어,
Dinosaur Train이라고 그거
어,
음,
초등학교 때까지도 계속 즐겨봤던,
어, 야,
음,
근데 그런 것들도 말이 정말 빠릅니다.
어,
영어가 정말 알아듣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음,
음, <laughs>
대사가 빨라요. 근데 그런 것들도 되게 즐겨서 보고 이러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그냥 공룡이 좋아서 덕질을 한 건데 그
아, 네, 음, 음,
음,
과정에서 영어가 들리고 귀가 트이는 거죠.
어, 우와,
음,
그래서 그런 효과를 노리시면 가장 학습적으로 다가가면 누구나 좀 불편하잖아요.
네, 음, 네,
<laughs>
음,
맞아요.
학원이 싫은 건 강요가 있어서고.
음,
근데 이렇게 재미있는 흥미 요소를
음,
음,
줘서 아이가 그걸 즐길 수 있게 환경만 만들어 주시면 아이 입장에서는 그냥 재밌는 취미 활동을 한 건데 그 와중에 영어를 잘하게 되는 거죠.
어, 네, 어,
음.
네.
맞네요.
그 환경이 다 갖춘 도서관을 주로 활용한 거네요.
네. 그렇죠. 네.
<laughs> 아,
도서관을 많이 활용을 했던 게 이제 책을 이제 영어 책들이 생각보다 가격대가 좀 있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내용이 어떤 건지 가늠이 안 되는데 이제 덜컥 샀다가 이제 아이가 너무 싫어하고 관심이 없으면 이제 강요가 들어가잖아요.
아, 아, 음, 음.
이거
어,
<laughs> 아, 맞아.
읽어야지. 엄마가 어떻게 검색하고 산 건데 이렇게 강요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흥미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네,
음,
도서관의 장점은 이렇게 빌렸다가 실패해도 그냥 반납하면 된다는
음, 음, 맞아.
어,
장점이 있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다양한 책들을 보여주면서 빌리다가 아이가 너무 좋아하는 책이나 작가가 있으면 그때 구매를 해서
네, 음, 음, 어,
음.
소장할 수 있게 해줬거든요.
소장하고, 어, 어, 좋네요.
네, 그래서 도서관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동네 공개 도서관 찾아가면 기분 좋은 향기와 책소리 모두가 마음에 일기장을 쓰며 이곳에서 만날 너와 나 따스한 차 한 잔 이야기 나누고 같은 꿈을 향해 함께 걸어가자. 부부 작가의 글과 펜으로 삶의 향을 함께 만들어봐. 바로 펜으로 삶의 향을 함께 만들어봐.